네, 다시 만났습니다. 지난 시간의 강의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는 인생 설계를 기반으로 한 재무 설계 개념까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우리 아이들의 용돈 교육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실 우리 성인들은 어떻습니까? 어렸을 때부터 경제 교육이나 용돈 교육을 별도로 받은 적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사실은 성인이 돼가면서 청소년기를 거쳐가면서 몸으로 부딪혀가면서 일상생활의 경제에 대해서 체득을 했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제 앞으로의 시대는 우리 학생들이 자기주도적으로 모든 것을 독립적으로 자립심을 가지고 해나가야 되기 때문에 꼭 그것은 공부뿐만이 아닙니다. 그래서 앞에서 살펴본 대로 경제 개념과 굉장히 밀접한 연관이 있다고 우리가 생각을 한다면 용돈 교육을 가장 핵심적인 방법으로 해서 우리 아이들에게 경제적인 자립심을 키워주시는 방법을 한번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아울러 성인분들의 그 재무 설계도 사실은요, 이 용돈 관리하고 개념이 크게 다르지가 않습니다. 어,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재테크의 개념하고는 좀 다릅니다. 어, 제가 여러분들 돈을 불리는 법을 이 시간에 설명드리지는 않을 거니까 기대하시는 분들은 그 마음은 접으시고요. 하지만 어쩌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돈을 불리는 법을 알려드린다고 할 수도 있어요. 어, 진정한 재무 설계가요, 사실은 재테크의 기반입니다. 어, 그리고 이 재무 설계의 가장 핵심적인 방법이 바로 분산, 가치, 장기 투자잖아요. 여러분들이 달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마라, 이런 말들은 많이 들어보셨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리스크에 대비해라, 장기적인 안목을 가져라, 이런 말씀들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 개념을 우리 아이들의 용돈 개념에도 똑같이 적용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기대가 되시죠? 우리 아이들 용돈에 대해서는요, 사실은 우리 부모님과 아이들이 함께 배워야 됩니다. 그래서 이 강의도 함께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 어머님들, 아버님들의 재무 설계도 같은 개념이니까 한번 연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돈이라고 하는 것은 되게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죠? 용돈. 사실은 깎아사 먹으라고 주는 돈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개념부터 확실히 바꾸셔야 돼요. 용돈은 아이들이 과자를 사 먹거나 아니면 엄마 아빠가 맞벌이를 많이 하잖아요. 그 동안에 자신이 어떤 밥값을 대신하거나 또 아니면 미안해서 좀 더 뭐 피자 사 먹어라 이렇게 주는 돈이라고 생각하시는데 그 돈은 용돈이 아닙니다. 즉, 사 먹으라고 주는 돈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경제학에서 말하는 용돈, 이 정말 진정한 의미의 용돈의 의미는 뭐냐면요, 우리 앞에 있는 강의에서도 말씀을 드렸죠? 진정한 부자, 아름다운 부자의 개념하고 똑같습니다. 자신이 스스로 관리하는 돈입니다. 역시 자기주도 학습이죠. 자기가 스스로 관리할 수 있는 돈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즉 자립적이고 독립적인 돈이 되겠습니다. 즉 세뱃돈을 받아가지고 뺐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용돈의 개념을 정확히 이해하기 위해서 제가 한 세 가지, 네 가지 정도의 카테고리를 나눠 드릴게요. 첫 번째는요, 이미 어머니, 아버님들은요, 아이들한테 사랑을 주고 계세요. 옷, 신발, 먹을 거, 입을 거, 또 학교, 뭐 학원 학비 이런 말 하잖아요. 엄마, 나 세뱃돈 맡겨놓은 거 내놔. 그러면 엄마 아빠들이 주로 뭐라고 하시죠? 야, 너 그러면 네가 먹은 밥 뱉어. 어? 그동안 내가 너한테 해준 게 얼만데? 교육비가 얼만데? 그 세뱃돈 얼마 된다고 그거를 내놓으라고 그래? 너 관리 잘하라고, 관리 못할까 봐 엄마 아빠가 맡아주는 돈이야. 근데 사실은 나중에 가면 그 돈 없어지잖아요. <laughs> 예. 근데 이게 바로 뭐냐면요, 아이들도 자기 돈을 스스로 관리하고 싶다는 욕구를 표현한 거예요. 물론 잘 관리할 수 없겠죠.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가져다가 관리를 잘할 때까지 기다린다? 이 개념이 아니고, 그러면 지금 좀 낭비를 하더라도, 시행착오를 하더라도 하나씩 하나씩 관리하는 법을 가르친다. 즉 용돈은 관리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돈이라는 경제교육의 자기주도학습 경제학의 학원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사랑입니다. 이미 엄마 아빠는 많은 사랑으로 비용을, 돈을 지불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이것은 용돈이 아닙니다. 두 번째는요, 어, 사랑을 어, 주고 있는 거 말고도 우리 아이들한테 많이 주고 있는 게 바로 뭐냐면 아이들이 소비할 수 있도록 주는 돈들이 있습니다. 이건 아까 제가 말했듯이 일반적으로 이걸 용돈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이건 용돈이 아니라고 했어요. 그러면 또 세 번째 부분이 이제 제가 말하고 싶은 용돈의 개념입니다. 즉 우리 가정경제를 아이들과 공유하는 마음이 필요하신데요. 우리 부모가 자녀에게 얼마만큼의 사랑을 어, 비용으로 지불하고 있는지를 꼭 돈과 사랑을 일대일로 대응한다는 개념이 아니라 어느 정도 공유하시는 게 좋습니다. 옛날 어른들이 아이가 좀 자라면 이렇게 하죠. 불러놓고선 이제 앞으로 집안의 대소사를 너와 논하겠다. 이 말씀이 부담스러우면서 굉장히 감사한 말씀이었거든요. 요즘 아이들은 대학교 갈 때까지, 그 이후에 취업, 또 결혼할 때까지도 사실은 경제적인 자립을 못 하는데요. 경제적인 자립이 없이는 인생의 자립이 있을 수가 없겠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경제학을 자기주도 학습의 원리에 도입을 하고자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랑, 또 일반적으로 아이들한테 쓰게끔 주는 돈, 그동안의 용돈이라고 생각했던 돈, 이거 말고 용돈의 개념을 제가 강조해야 될 건데요. 한 가지 더 말씀드리는 것은 바로 소득의 개념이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벼룩시장에서 어떤 수익을 얻는다든지, 자기가 재활용 물건을 판다든지, 아니면은 홈 아르바이트를 만들어서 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버는 돈은 또 별도의 소득 활동으로 인정을 해주셔야 돼요. 아, 물론 이 모든 것을 다 용돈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근데 굳이 좀 더 정확한 개념을 알기 위해서 용돈이라는 개념을 한번 다시 생각해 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용돈을 주면 될까요? 두 가지 큰 원리가 있습니다. 어, 첫 번째 원리는요, 우리 아이들한테 용돈을 줄 때, 자, 동그라미를 반으로 한번 나눠볼게요. 처음에는 천 원의 용돈을 준다면 그 중에서 삼백 원의 돈을 먼저 떼어놓게, 저축하게, 꼭 은행 가지 않아도 됩니다. 떼어놓게 한 다음에 남은 돈이 얼마죠? 예, 칠백 원은 마음껏 쓰라 이거죠. 자, 두 번째 스타일은요, 똑같은 천 원입니다. 한정된 자원이죠. 처음에 어떻게 합니까? 칠백 원을 씁니다. 천 원을 줬더니 아이가 계획 없이 칠백 원을 쓰다가 어? 내일이면 또 용돈 주시는데 에이, 주머니에 남은 돈 삼백 원은 칭찬받기 위해 저축해야겠다. 아니면 이거를 좀 놔둬야겠다. 다음에 묶어 써야겠다. 그리고 이 삼백 원을 떼는 겁니다. 자, 금액으로 볼까요? 경제는 돈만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돈이 무조건 많다고 부자도 아니라고 했고요. 똑같은 삼백 원입니다. 즉 무엇을 말하냐면요, 돈의 액수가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부자의 개념도 사실 상대적인 것이거든요. 여러분 그거 한번 생각해 보셨어요? 우리 지금 지구의 인구가 육십오억이다, 칠십억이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우리가요, 상대적으로 많은 빈곤감을 느껴서 우리는 중산층이 없어진다, 우리는 다 뭐 하위층이다 그렇게 얘기하지만, 전 세계 지구의 육십오억, 칠십억 인구 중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자동차 한 대가 집에 있고 지금 전세든 월세든 비를 피할 수 있는 집에 하나 있다면 여러분들은 그 칠십억 인구 중에서는 상위 십 퍼센트 안에 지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면 사실 뭐 이 부분에는 중국, 아, 이게 구체적인 또 지명을 말하면 안 되나요? <laughs> 많은 전 세계 좀 빈곤한 그 층들이 큰 몫을 해주고 있습니다만 사실은 상대적이라는 거죠. 물론 반대로 이 전 세계 모든 자원과 이 부의 대부분의 칠십 퍼센트는 미국인들이 독식하고 있다는 부분에서 보면은 우리가 또 상대적인 빈곤감을 느낄 수도 물론 있습니다만은, 중요한 것은 돈의 액수가 일단 아니라는 거예요, 개념상. 그래서 삼백 원을 똑같이 저축하는 아이라 할지라도 둘 중에 아름다운 부자가 되는 아이는 누굴까요? 자립심을 가지고 자신의 인생 설계를 잘 해나가면서 창업, 취업, 진학의 길을 넘나들면서 부모님의 그늘에서 벗어나서 자기주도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첫 번째일까요? 두 번째일까요? 그렇습니다. 바로 첫 번째입니다.
여러분, 성인들의 재무 설계에서도 어떻게 얘기하죠? 사회 초년생들은 월급에서 무조건 오십 퍼센트를 저축해라. 황금 비율을 얘기하죠. 또 가정살림이 다 원만하지 않습니다. 뭐 다들 부족하게 느끼면 끝도 없죠. 조금 월급이 올라가면 차도 바꾸고 싶고 집도 사야 되고요. 바로 그렇지 않습니까? 하지만 무조건 처음에 떼어놓고 해야 된다. 옛날 어른들도 이런 말씀 하셨어요. 어떻게든 맞춰 살 수 있다. 예. 사람의 주머니가 참 신기한 것이요. 만 원짜리 한 장의 주머니에 있으면은 일주일 지나면 그게 어디로 간지 없어집니다. 다 공감하실 겁니다, 지금. 하지만 그 만 원을 천 원짜리 열 장으로 쪼개서 처음에 천 원, 이천 원을 떼어놓고 쓴다면 일주일 뒤에 그 돈이 남아 있습니다. 제가 강력한 비유를 하나 드려드리겠습니다. 담배를 피는 사람이 하루에 한 갑을 핍니다. 이천오백 원이라고 하겠습니다. 한 달이면 칠만 오천 원이죠. 일 년이면 근 백만 원 돈이 됩니다. 십 년 동안 담배를 핀다면 우리 앞에서 배웠죠. 기회비용이 뭐죠? 예, 뭐 폐렴, <laughs> 폐암에 걸릴 수 있고 건강이 상하는 걸 다 빼고 비용으로만 따지면 어떻게 됩니까? 천만 원의 돈을 어, 기회비용으로 지불하게 되는 것이죠. 어, 하지만 또 반면에 이런 생각도 한번 해볼게요. 담배를 피지 않는 사람이 담배를 피는 사람과 친구인데 소득 수준이 똑같습니다. 자, 한 사람은 담배를 폈기 때문에 십 년간 천만 원을 날렸어요. 자, 다음 친구는요, 담배를 안 폈습니다. 자, 문제 나갑니다. 과연 이 사람의 통장에는 그러면 천만 원이 있을까요? 정답은 없다는 겁니다. 이게 참 묘하죠? 아, 담배를 안 폈으니까 천만 원 있어야 되잖아요. 나머지 다 소득 수준이 똑같다고 가정했을 때 왜 없을까요? 앞에 말했던 것처럼 돈을 나누지 않고 관리하지 않으면 이상하게도 물 쓰듯이 만 원짜리 주머니에 있었던 것이 어디로 간지 모르게 사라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시간의 마법, 그리고 우리가 어떤 설계의 마법, 그래서 그것의 경제학의 개념에서 도입을 해서 자기주도적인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한번 따져봐야 된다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하면 천만 원이 생길까요? 담배를 피든 안 피든 상관이 없습니다. 하루에 이천오백 원씩 꾸준히 떼어놓는 사람, 한 달에 월급이 들어오거나 용돈이 생기면 칠만 오천 원씩 적금을 붓는 사람이 십 년 뒤에 천만 원이 생긴다는 재무설계의 기본 개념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한테요, 정리합니다. 용돈을 주실 때요, 먼저 떼어놓게 해주세요. 그것이 가장 중요한 개념이 되겠습니다. 이 떼어놓으려면은 이 비율을 정해야 되잖아요. 제가 황금 비율은 알려드리겠습니다. 황금 비율은 잠시 후에 설명드리겠지만 삼 대 삼 대 삼 대 일입니다. 황금 비율은 황금 비율입니다. 어, 좀 이따 이제 설명을 들으시면 이해가 되실 텐데요. 하지만 그거에 상관없이 이를 빼놓든 십을 빼놓든 삼을 빼놓든 간에 먼저 떼어놓게 하는 훈련.
유치원 이런 아이들은요, 바구니에다가 동전으로 용돈을 주셔가지고 먼저 떼어놓게 하는 훈련, 그 다음에 초등학교 이후부터는 아이들이 지폐를 가지고 떼어놓는 훈련. 꼭 은행에 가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먼저 떼어놓고 나머지를 가지고 어떻게든 좀 부족하든 맞춰 살려고 해야 뭐가 생기죠? 이제 여러분들 경제학 박사가 되신 것 같습니다. 기회비용을 고려하게 되죠. 한정된 자원이라고 말씀드렸죠. 한정된 자원 안에서 어떻게든 선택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어때요? 예, 어머니가 그냥 소비하라고 준 돈은 다 써버리면 그만이에요. 돈 주면 다 써버리잖아요. 또 어떤 애들은 무조건 모으기만 하잖아요. 두 개 다 관리 능력이 생기지 않습니다. 일시적으로 볼 때는 무조건 모으기만 하는 사람들이 더 부자가 될 것 같지만 앞에서 말씀드렸죠? 꼭 그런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돈을 쓰지 않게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무조건 아끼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렇다고 쓰는 훈련을 시킨다고 마음대로 써, 이게 아니라 쪼개서 나눠서 그 한정된 제한 안에서, 예산이죠. 어떻게 쓸까? 아, 천 원 중에서 삼백 원 떼어놨더니 칠백 원인데 칠백 원 가지고 아이스크림 사 먹고 싶은데 어? 칠백 원 아이스크림 끝이네? 요즘 아이스크림 비싸잖아요. 어, 그럼 과자는 못 먹네? 바로 기회비용을 고려하게 되는 겁니다. 그게 목적인 거예요. 제가 또 과감한 비유를 드릴게요. 사실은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용돈을 일주일에 한 천 원, 이천 원씩 주기 시작하시는 분들, 그거를 한번 곱하기를 한번 해보세요. 예. 그래서 초등학교 오 학년 아니면 중학생, 고등학교 때까지 용돈을 얼마를 줄지, 고등학생들 뭐 한 달에 십만 원을 준다고 생각을 해보셔도 다 합쳐봐도 사백만 원, 오백만 원을 넘기가 힘듭니다. 아무리 부자들도요, 진정한 부자라면 애들한테 돈 막 주지 않습니다. 결국 대부분의 집안의 아이들은 가정 형편과 상관없이 용돈의 액수가 비슷한데요. 거의 십여 년 동안 쓰는 돈이 하나도 저축하지 않고 모두 낭비한다 하더라도 사오백만 원을 넘을 수가 없어요. 십 년이라는 기간에 생각해 보시면 사실 학원비로 생각한다고 했죠? 그렇게 큰 비용이라고 볼 수는 없겠죠. 그 예방주사, 그 관리 훈련, 시행착오를 거쳐서 여러분들이 인내심을 가지고 조금 아이들이 용돈 관리를 할 수 있게 도와만 주신다면 아이들은 또 금방 배웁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재무설계 배우려면 되게 힘들어 하잖아요. 아이들은 더 의외로 쉽게 용돈의 개념을 나중에 재무설계의 개념, 더 확장해서 자기주도적인 원리까지 이어갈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해서 정리를 하기 위해서 제가 아주 구체적인 예, 나누기를 해드릴게요. 아까 제가 삼 대 삼 대 삼 대 일로 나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그 삼 대 삼 대 삼 대 일로 나누는 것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